수요일 저녁 근처 삼자교회에서 예배가 있다. 중국에 도착한 후 드리는 첫 공예배다. 가진 것이 몸밖에 없어 춤으로 돌려드리겠다고 시작한 여정이지만 춤을 추는 것만으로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싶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순종을 통해서 당신의 계획을 한 걸음씩 이루어가고 계셨다.
제 안에서 좀 갈급했던 부분이 그런 아까 전에도 있었던 일이었지만 노방에 대한 일이었거든요. 굉장히 갈증이 있었던 부분이 있었는데 내 손으로 쥐, 쥐어지고 있었을 땐 너무나 답답하고 뭔가 할 수 없는 일들이 뭔가 펼치고 모, 모두 다 내려놓았을 때 일하시는 하나님을 좀 경험하게 됐던 것 같고요. 뭐.
않는 내가 받지 못하는 인정 그래도 나의 열정 막지 못해 진정 내가 움직이니 힘도 어려우지 않고 하늘나라 바라보는 우리는 주를 위한 단단한 믿음. 해처럼 밝게 살면서
예배를 마치고 내려오자 주체할 수 없는 감격으로 가슴이 저미온다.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주님, 주님께서 기뻐 받으신다면 더 비천해져도 좋으리라. 더 낮아져 온전한 순종의 예배를 드리리라.
세상에 사는 스물한 살의 나이에 하, 정말 명문대 나온 것도 아니고 아무것도 잘난 거 없는 그런 사람이 스물한 살이 꿈꿀 수 없는 거, 스물한 살이 볼 수 없는 거, 그런 걸 보고 느끼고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 아, 너무 감격이고 감사하고 그렇습니다. <laughs> 아직도 심장이 막 두근두근두근 막 떨려서 그러고 있어요. <laughs> 잘 앉아, 잘 앉아.
빨리 빨리. 밝은 데 가세요.
어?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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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연 어땠어요? 우리?
아, 진짜 나도 이 교회란 거 오늘 처음 들어가 봤는데, 응, 오늘 처음 가봤어.
어, 진짜요? 어때요? 교회 보니까 어때요?
그래, 아, 내 이거 만약에 내가 믿는다면은 아무것도 다 잃어버리고 내 딱 이것만 믿으면 어찌하나 이런 생각도 들더라.
아, 진짜?
<laughs> 어.
어, 어, 교회 다니세요?
처음 가봤어. 나 진짜.
진짜 처음 가봤어요, 교회?
어, 어. 나는 생각 없어. 내가 그만 가봤는데.
그래 편안하고.
음.
그렇게 좋아요.
우리가 노방할지도 몰랐고 그냥 노방했는데 그걸 어떻게 하셨는지 아셨고 돌아왔는데 오자마자 우리가 그 짧은 시간에 잠깐 나눈 얘기를 통해서 그분이 오셨고 오셔서 돌아온 얘기가 결신이었다고.
숙소도 원래 여기 온 게 아니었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오늘 이 모든 게 기가 막힌 스토리예요, 진짜. 와, 씨.
하나님은 우리의 작은 순종을 통해 주의 일들을 이루어 나가셨다. 춤추는 것밖에 할 수 없는 우리지만 우리가 여정 가운데 성령님의 세밀한 음성에 민감히 반응하여 겸손히 순종으로 행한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하여 당신의 일들을 이루어 가실 것이다. 조선족 친구들과 아쉬운 작별을 하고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 다음 행선지로의 긴 여정에 오른다.
아홉 시간 이십팔 분이요. <laughs> 이 분 빨리 왔어요. 아홉 시간 삼십 분이에요, 원래. 허리 아픕니다. <laughs> 사실은 배가 많이 고픕니다. <laughs> 아, 배고파.
아홉 시간 반의 긴 기차 여행 끝에 도착한 곳은 중국의 수도 북경.
중심지에 온 거니까 아무래도 마음이 좀 긴장이 되고요. 여기서 특별한, 특별한 사역을 하는 건 아닌데 거점으로 중요한 곳이고 우리 지부가 있는 곳이니까 잘하고 파송받고 가겠다는 마음이 있고요. 아직은 좀 정신이 없어요. 지부를 아직 못 찾아가지고.
도착하자마자 북경 피케이의 연습실로 향했다.
안녕. 예. 어, 나 기억하고 있네.
짐도 풀지 않고 한 걸음에 이곳으로 달려올 만큼 지부 아이들에 대한 피케이들의 사랑이 각별하다.
예, 잘 지냈어.
북경 지부는 피케이 지부 가운데 가장 오래되고 가장 많은 친구들이 춤추는 예배를 소망하고 있는 곳이다. 이들을 바라보는 혜미의 마음이 흐뭇하다. 한 사람 한 사람의 힘들었던 첫 시작을 잘 알기 때문일 것이다.
내가 걸음걸음을 뛸 때마다 내가 숨쉬고 걸어서 그 온 세계 가운데 하나님 나에게 주신 그 지경 가운데 모든 삶을 드릴 순간순간마다 내 삶이 예배가 되게 해주시고 내 삶이 춤이 되게 해주십시오. 그런 얘기거든요. 휘뉴마 하실 때 느껴지는 마음이 그 내 안에 그
몸은 멀리 떨어져 있지만 중국에 들릴 때마다 항상 이들과 함께 마음을 나눈다.
고민하시는 모습들이 보이거든요.
어린 친구들이지만 동일한 비전을 가지고 같은 길을 걷고 있는 든든한 동역자들이다.
하나님께서 저희를 통해서 크게 주시는 소명을 잃어버리지 않으면 강한 하나님의 향해 나아가는 그래서 주게 하신 하나님의 이유가 있다면 그와 같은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서 할 수 있는 일을 우리가 가질 수 있다는 우리가 춤추는 것밖에 할 게 없어서 이걸 드렸을 뿐인데 하나님 이 일을 통해서 더 큰 것들을 계획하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광우형은 아직은 어린 이 아이들에게 겉으로 보이는 모습의 화려함보다 춤으로 표현되는 마음의 중심을 항상 강조한다.
그 가운데 참 중요한 부분이 우리가 예배하는 거예요. 문화로 여러분들 무대 위에서 이런 춤을 추어내는 게 목적이 아니고요. 이거는 좋은 무기일 뿐이지 이게 전부가 되면 여러분들은 이 춤, 춤 가운데 여러분들이 존재할 이유가 없어져요. 그리고 차라리 세상에 나가 춤추는 게 좋지 교회에서 어, 춤출 이유는 전 별로 없다고 생각해요. 이 좋은 무기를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는 데 쓰지 못하면 아무것도 우리의 모임의 의미가 없고 이 일을 어, 우리가요?
여기요?
여기 이쪽으로 가야 돼요?
광우형의 이야기가 끝나자 갑자기 아이들이 우리를 연습실 한쪽에 앉힌다.
어디 준비했어? 이것만 연습했어요.
여정에 앞서 이들에게 받는 축복의 노래에 멤버들이 하나둘 눈시울을 붉힌다.
얘네한테 이 노래 가르친 적이 없거든요, 제가. 근데 우리 온다고 일부러 모여서 연습한 거 아니에요.
연습할 시간도 없을 만큼 바쁜 유학생들의 상황을 잘 알기에 이들의 축복이 더 가슴을 울리는 것이다.
내가 또 하나의 노래 바라시며 배웠다 그러길래 이거 왜 배웠지 그랬거든요. 너무너무 고맙고 감사하고요. 이 사랑, 이 축복 담아가서 정말 이 값없이 받은 제가 다 전하고 올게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내일 아침에 봐요. 저녁에.
다음날 새벽 찬 공기를 가르며 교회로 향하는 길, 약간의 문제가 생겼다.
지금 이동 중인데 원래 오늘 지금 저희를 데려갈 그 임대 버스 같은 그런 봉고를 빌렸는데 안 온 거예요. 그래서 지금 각자 좀 찢어져서 택시를 탈 상황인데 시간 맞춰서 가야 될 텐데 걱정입니다. 택시는 안 오고 바, 보세요. 차가, 차가 한 대도 없어요. 정말 하나님께서 일하시길 간절히 기도하면서 예, 그렇습니다. 화이팅! 기도해주세요.
그리고 채 몇 분도 지나지 않아 승합차 한 대가 나타난다.
어, 안녕하세요.
아, 뛰어서 타.
어, 자리가
다른 분들 어디 갔어?
그의 차량이 지나가는 차에 <laughs> 이렇게 끼어타게 해주셔서 금방 도착할 것 같습니다. 할렐루야. 이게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아닌가. <laughs> 태진아!
어떻게 진짜 기도하자마자 이런.
그러게 말이에요. 정말 중국에선 바로 하나님이 응답하시네요. 그러게, 직접 하다. 별로 터, 텀이 없으세요. <laughs> 놀랐습니다. 그냥 놀라울 따름.
몇 초 앞에 미래도 볼 수 없는 연약한 우리를 하나님께서는 광활한 중국 땅 가운데로 초청하고 계셨다. 모든 것이 겁이 나는 우리에게 주님은 우리의 마음만, 당신을 향한 사랑만 달라고 하신다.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엎드려 비는 말 이것일세. 엎드려 비 들으소서 들으소서 내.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엎드려 비는 말 들으소서.
새벽의 기도회는 여정을 떠나기 전 우리의 심령을 새롭고 강하게 하는 기름 부음의 시간이었다. 사람의 모임에 어찌 분쟁과 미움이 없을 수 있겠는가? 우리에게 부어주신 주님의 사랑은 먼저 서로가 서로를 용서하고 용납하게 한다. 여정의 시작 전에 서로를 더 사랑하고 섬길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신다.
그렇게 내 구주 되신 예수를 더욱 사랑하고 주님의 그 사랑으로 우리의 마음을 가득 채울 때 그것이 모든 것의 시작이 되어 앞으로 다가올 힘겨운 고난을 넉넉히 이기는 힘이 될 것이다.
중국에 있는 저희도 못 가는 그곳을 힘든데도 가신다고 하니까 감사하고요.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는 건 하나님이고 걸음을 기뻐하시니까 하나님의 전신갑주 입고 가서 꼭 승리해서 돌아오시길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우리의 작은 노력 가지고 이 땅에 왔습니다. 네. 하나님, 우리가 이 땅을 섬기는 것 가운데 우리가 서로도 섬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네. 우리 안에 섬김이 없으면 주여 이 땅을 섬길 수도 없을 줄 믿습니다. 내 안에 그런 섬김들이 일어나서 이 땅 가운데 일어나는 어떤 현상적인 열매들을 보지 않고 내 가슴에 일어나는 하나님 주시는 그 성령의 섬김을 보게 하시옵소서. 그 성령의 섬김 가운데 우리가 서로를 바라볼 때 이전에 볼 수 없었던 사랑이 일어나고 이전에 볼 수 없었던 섬김이 일어나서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그런 주의 일꾼으로 한층 더 한 단계 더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사역자로 성장하는 데 이 투어가 우리의 목적되게 하시옵소서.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더욱 사랑, 더욱 사랑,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주님, 우리 안에 모든 것 되시고 우리 안에 모든 것 되시고 우리의 모든 노력 들으시고 나의 삶의 자리에서 널 언제나 춤추게 하시옵소서. 널 언제나 춤추게 하시옵소서. 아멘. 감사합니다. 주님, 모든 영광 받으시옵소서.
유명하죠. 기독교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다 믿었잖아요. 피케이가 이 땅에 들어온다는 것은 이미 이제 때가 다가왔다라는 그런 말씀도 하세요.
누가 잘하는지 누가 잘못하는지
하나님 쉬지 말아주세요. 우리도 안 쉴게요.